예, 대림로 이십이 길 사십사 신동연 귀하께서는 평소 구정 발전과 구민 복지 향상에 헌신하여 왔으며 특히 주민 화합을 위한 봉사활동에 적극 참여하여 밝고 따뜻한 지역사회를 만드는 데 기여하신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. 이천십칠 년 십일월 십일일 영등포 구청장 조길형.
축하합니다.
예, 다음은 디지털로 육십구 길 십이 남영순. 예, 앞으로 좀 더 오시고요. 예, 우리 남영순님은 우리 저 새마을 부녀회 총무님을 맡고 계시고요. 예, 디지털로 육십구 길 십이 남영순. 그 소중한 뜻은 전과 같습니다. 이천십칠 년 십일월 십일일 영등포 구청장 조길형.
축하해요.
예, 수고하셨습니다. 예, 다음은 고강훈님. 예, 앞으로 좀 더 가까이 오시고요. 디지털로 칠십일 길 사 다시 십삼 고광호. 그 소중한 뜻은 전과 같습니다. 이천십칠 년 십일월 십일일 영등포 구청장 조길형. 예. 자, 우리 청장님 나오신 김에 저 한 말씀 하고 가셔야죠. 자, 우리, 예. 아, 우리 천장, 청장님 뵈면은 뭔가 막 복이 들어오는 것 같아. 이 손을 만져보면은 두둑해가지고, 예, 우리 청장님 인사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우리 저 오늘 사회를 보고 계시는 허주영 우리 이사장님께서 참 아름다운 말씀 많이 잘하고 계시죠? 우리 저 주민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 한번 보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아, 오늘 또 우리 그 대림 일동이 여러 가지 사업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만은 오늘 또 어, 조롱박 우리 이런 행사를 꾸준하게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노력해 주시는 우리 에, 이도희 그 주민자치위원장님을 비롯해서 전 단체장님들 다 함께 자리를 함께 하고 계십니다. 아, 우리 저 모든 분들에게 다 같이 뜨거운 박수 한번 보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아, 오늘 또, 또 이렇게 지방 우리 의정활동을 열심히 하고 계시는 특히 우리 영등포에서 의원님이 제일 많이 그, 그 계신 자리가 바로 대림동 신림일동입니다. 어, 우리 박정자 전 전반기 의장을 하시고 어, 의정활동을 열심히 하고 계시는 박정자 의장님께서, 저 전 의장님께서 이 자리에 함께 하고 계시는데요. 우리 다 같이 박수 한번 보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
아, 그리고 박유규 의원께서도 자리를 함께하고 계십니다. 아, 우리 박유규 의원님에게도 뜨거운 박수 한번 보내주시면 감사드리고요. 또 마순란 의원께서도 자리 떠나지 아니하고 이렇게 함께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. 아, 박수 소리가 좀 적은 것 같아요. 아, 육성영 의원님께서도 아, 지금 이렇게 에, 열심히 에, 우리 주민들과 소통하는데 한 자리하고 계십니다. 예. 그리고 또 어, 어, 유관산 시의원님 아까 여기 계신 것 같은데 에, 잠깐 자리를 떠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신동민 국회의원께서도 어, 미리 그 바쁘신 일정으로 아마 가신 것 같은데요. 어, 모든 분들에게 어, 우리가 함께 그 마을을 만드는 공동체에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신 분들이기 때문에 뜨거운 박수 한번 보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저 제가 상당히 존경한 분이십니다. 아, 이리 의원님께서는 한때 저하고 같이 동료 의원 생활을 했던 분이고요.